여기가 어디냐? 일단은 비비짱이 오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가 어떤 월드냐. 여기서 딱 스타트를 누릅니다. 딱 누르면은 딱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맵이 앞으로 이렇게 딱 점프 점프 뭐 이런 무기도 있다고 하더라고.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막 먼저 통과를 하면은 여기 이제 포인트가 나오죠. 총 10라운드를 진행할 건데 거기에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일단 우리 비비짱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할까요? 당신이 좋아하는 마이크 여기 있어요.
아, 이게요.
그 혹시 이번에 야짤 대결이라고 하셨는데 본인 야짤은 지금 혹시 처음 만드시는 건가요?
네.
이게 지면
처음은 아니에요. 나름 있습니다.
총 10번의 게임을 하면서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 저쪽에 이제 포인트가 쌓이거든요. 저쪽에 포인트가 있어요.
응.
총 10라운드를 할 건데 마지막 10라운드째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 겁니다. 어떠신가요? 준비되셨나요?
이미 냈습니다.
첫 번째 라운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첫 번째 라운드 시작! 이렇게, 오우씨, 뭐야. <laughs> 아, 잠깐, 이거 먼저 이동해야 되는 건데? 오! 어디?
아, 아,
오, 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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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잠깐! 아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야, 비비짱 벌써 통과했어? 뭐야, 야, 오케이 했어! 아니. 아, 왜 이렇게 잘해?
아, 허접이구만.
아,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괜찮아. 아직 9라운드 남았습니다. 예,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.
괜찮아.
아니, 맵이 왜 다 왜 이래?
아,
<laughs> 카트라이더야, 이거? 맞아, 카트라이더야. 오, 야, 야. 아니, 맵이 왜 이러냐고. 아, 여기 개어려워. 아, 왜 이렇게 잘 가, 저기는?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가? 저쪽은? 아! 아니, 좀 앞으로 가. 앞으로 좀 가줘. 빙판인 걸 이용해서 천천히 잘 가보자. 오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! 어? 벌써 끝났냐!
개 못하잖아.
<laughs> 아니, 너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이제 7라운드 남았습니다. 자, 시작! 아, 또 빙판이야? <laughs>
너 개 못하잖아.
아니, 빙판 개반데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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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야, 또 뭐야, 또 뭐야. 와! 와! 오, 어? 어? 그지?
오라라? 올라리? 나이스, 나이스. 아유, 아유, 쉬어야겠다. 빨리 와요. 아, 빨리 와요. <laughs> 자, 이제 6라운드 남았습니다. 시작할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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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? 어? 빨리 오세요. 아, 진짜. 야. 요, 앞으로 가야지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좀 한번 힘 좀 내보세요, 위장. 에? 아까 잘하더니만, 에헤. <laughs>
술 먹어서 그래. 머리 아파서.
술을 왜 먹었어?
엄마가 치킨이랑 같이 이슬톡톡을 사오셔가지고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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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맞아, 나
지금 이거 몇 개?
두 개.
이거 몇 개?
오케이, 세 개.
이거 몇 개?
아, 맨정신이에요. 괜찮아요. 이슬톡톡 반캔에 취하는 안 했었지만 괜찮습니다.
다음 라운드 시작! 어, 왜 뭐야? 어? 여기 되게 좀. <laughs> 에이? 어?
뭐 아까
아! 아, 여기가 오징어 다리구나! 여기 거기구나!
오징어 게임 확인.
잠깐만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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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아씨, 왼쪽이, 왼쪽, 왼쪽, 왼쪽. 왼쪽이다! 와! <laughs> 와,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? 뭐야? 어? 어? 아, 잠깐만! 안 돼! 안 돼! 이제 동점이거든요? 야, 뭐하냐?
예.
마판 남았는데, 지금. 지금 여기서 이제 승패가 결정이 돼요.
짭이군.
마판 갈게요. 시작! 뭐야, 여긴? 아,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, 씨, 조졌다, 씨. <laughs> 잠깐만. 이거.
아, 우수법으로 갑시다. 우수.
무조건 코인이 있는 쪽이 있겠지? 당연히? 그치? 분명 이런 데 있겠지? 뭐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어, 비비짱 아니? 이거 좀 날아가지 않나? 빵. 오, 나이스. 아! 안 돼! 죽었다! 아! 아씨, 페이크! 아! 아씨, 아, 어디야? 아니, 어딘데? 아니, 내가 길 치여가지고, 씨, 갈 수가 없네? 어? 잠깐만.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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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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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통과, 아! 안 돼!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 비장.
응. 응.
지금 제정신 맞지?
술 때문이 아니라 너무 움직여가지고 VR 멀미가 좀 있어요, 사실 원래.
응, 그런 거지? 왜 갑자기 문어크해요? 왜?
네.
일단은 월드를 이동하고 나서 그때 생각합시다. 우리 지금 일단 1라운드는 비비님이 이기셨어요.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 두 번째 게임은 요 게임인데요. 이제 게임 스타트를 누르면은 여기 주변에 그 현실 건물들이 이렇게 싹 나올 거예요. 그 나라가 어느 지점 쪽에 있는 건지 대강 맞춰가지고 딱 여기 지점 포인트에다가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
입니다.
오케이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짠! 이런 식으로. 요쯤이 맞지 않을까? 오케이. 이러면은 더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오, 뭐야, 비비님 거의 맞추셨는데?
예? 네, 어느 나라야?
근데 어느 나라임, 여기? <laughs>
아무튼 내가 더 가까운 듯.
안 돼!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라운드 수가 남아있습니다. 안 돼! 다음 게임도 있는데, 어떡하지?
끝났어요?
있기는 한데, 이미 비비님이 이기셔가지고, 어떡하지?
맛보기를 해볼까요?
맛보기라도? 오케이. 맛보기라도? 그래도 하나는 이겨야지, 내가. 그래도, 에이, 내 사나이가 말이야, 자존심. 마지막 라운드는 되게 단순한 게임이었어요. 복싱. 말 그대로 피지컬. 여기에서 이제 1대1을 하기로 했습니다. 반드시 자신의 키에 맞춰서 키를 설정하고 플레이하세요. 너무 애기같이 나오는데? 비비님? <laughs> 되게 작은 아이 따를 건가요? 나도 작아졌거든? 이것도 3라운드로 가도록 하겠다. 어이, 안비비짱! 준비됐는가? 어마무시한 펀칭볼을 내가 터트려주도록 하지, 그냥. 빵. 자, 시작하겠다. 야, 나나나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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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싱 짜줘!
에이, 에이.
이씨, 아니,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아?
잠깐만. 아! 리치 개짧아. 키가 좀만 더 컸어도.
약간 좀 비겁해 보일 수 있기는 한데, 방 넓이를 이용해야겠다. 이야!
아!
이야! 이야! 이야!
아, 잠깐만. 주먹이 안 닿아.
나도 안다!
주먹이 안 닿아.
나도 짧아서 안다! 얘 가슴만 큰 괴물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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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개 힘들어!
오!
나 힘들어, 씨. 할 수가. 아파가. 야, 그런 소리 내지 마. 앙커 소리 내지 말라고. 야, 이거를 처음부터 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근데 끝나긴 해? 이거?
우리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맞지 않을까요? 죽기는 하는 거지, 이거?
아,
아! 안 돼! 아, 여기 써져 있네, 점수가.
아,
이겼음! 이거는, 근데, <laughs> 어차피 야짤 만들어야 돼. 키 다시 맞추고.
해볼까요? 덤벼. 네.
오케이.
키 차이를 극복했다, 이 녀석.
복싱으로 할 걸, 처음부터 끝까지! 목숨 걸고 할 텐데, 그러면. <laughs> 야, 잠깐만, 소리, 신음소리, 잠깐만! 너무 야해! 몸으로 쓰는 피지컬은 자신 있다. 자, 일단 게임 엔드 누릅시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그렇게 할까? 이렇게 된 거, 우리 둘 다, 차라리 우리 둘 다 야짜 게이지 만들자. <laughs>
아, 그럴까요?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는 뭐야.
아,
아니, 오히려 좋아하면 어떡해.
아싸.
아싸가 맞아?
야짤의 개수야말로 인기의 척도다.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럼 알플 가세요. 소개시켜줄까?